뭐예요? 이건 뭡니까? 전화 좀 찍어주세요. 손 실수하게 손실로 와. 열보 잡으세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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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이게 그냥 30 하지마 했지. 아, 가자.
여기 haenyeo들 다 사명뿐. 더러는 물질 아니는 분들. 우리는 작업할 때는 안 오고 또 작업 안 할 때는 오고.
노는 시간이 어느 쪽에 제주도 할망들 1년 12달. <laughs> 17살 된 안에 물질 해녀질 배안에 육지 돈 벌레도 가고 나는 한 7, 8살에 친정어머니 아버지 다 돌아가고난 이때까지 이때까지 고생만 한 거.
난 이 보파에서 나고 보파에서 크고 보파에서 물질도 배웠고 보파에서 시집가고. 그러니까 나 보파이 출신. <laughs> 물질 허리 안 가본 데도 없어. 일본도 갔다 오고 육지도 안 가본 데 없어. 다 갔다. 이 제주도 여자들이 남자들보다는 좀 강력한 힘이, 남자들은 조금 좀 게으르는 편이 있어도 여자들은, 해녀들은 특히나, 해녀들은 무슨 바다에 들어가면은 한 번 들어가면 물건 하나 더 잡아오지. 그러면은 그거 안 잡아도 그런 마음 가정은 해녀들도 못해요. 이 사람은 한 번 쓰면 나는 두 번 물에가 하나라도 더 잡아야 조금 수입이 올라야 나가 조금 경제적으로 편안하지. 그런 그 마음 자체가 해녀들 뭐 욕심을 하는 게 아니고 haenyeo 그 심보가 마음이 그냥 조금 벌주한 그런 자세, 그것은 못 벌어.
아, 하라고. 니가 걸음만 타는 거 아니야?
해놨나?
16번째로 큰 섬이고요. 현재 크다고 16명이 양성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헌법과 자위대법을 어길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
혼나게 해녀들은 치욕해요. 하여튼 말을 표현 못 해주고. 해녀만이 독해 사람 없어. <laughs> 나도 우리 집사람이 제 겁나. <laughs> 아들을 겁나지 아닌지. <laughs> 집사람이 제 겁나. <laughs> 엄마한테 보니까 하나도 없어. 나냥으로 맡아 노력해서 산 거야.
거의 한 60%는 예, 어머니가 해녀로 해갖고, 예? 나머지 40%는 아버지가. <laughs> 그렇게 얘기하지.
뭐?
<laughs> 예전에 물 너무 고생하시니까 태약이라고 있어요. 저희 형제들이 합의를 해갖고 절대, 절대 못 다니게끔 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그걸 불태운 적이 있었어요. 어? 절대 하지 말아라. <clears throat> 하고 근데 오히려 더 난리를 치는 거예요. 하고 자기의 <laughs> 어? 어찌 보면 이게 유일한 낙이에요. 바다에 가셔갖고 일을 한다는 게.
이게 우울함께 심이.
야, 너무 크게 하지 마라. 아유, 내가 또 그럴까. 아유. 맞다, 맞다, 맞다. 맞다, 맞다, 맞다.
오늘 동짓날. 오늘 팥죽 먹는 날.
동짓날.
오늘 팥죽 먹는 날.
진짜 맛있다. 나 혼자 먹지. 아니, 진짜 맛있다.
어?
진짜 맛있어.
가서 끓이고 물 끓여가고 넣기로.
어차 그 상황이 어쩌니?
섭설 저백이 이런 놈이 맛있게 죽어.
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오고 하니까 팥죽, 연락 나 팥죽 가지고 와서 숙소에 같이 먹겠다 걔네.
재료만 가져놨지. 재료만 가져와서
야, 잘 나온다, 잘 나온다.
그러니까 할머니가 복 받을 할머니. 이것도 베푸는 마음이 있어야죠, 그 사람은.
거기는
마음이 베푸는 마음이 있어.
아이 저 죽을 먹어, 죽을 먹어.
스님이 두렁박을 바다에 던지면서 저거를 가져와라. 물속에 가서 미역을 캐와라. 옛날에 미역, 주로 미역해서 팔아가지고 쌀을 사 먹었어요. 나와 13살에서 배웠고 아직 66인데 아직도 조립을 못 맡고 있어요.
아이고 아이고 죽구만 그놈아.
<laughs> 아직 haenyeo 대학을 다니고 있어. <laughs> haenyeo 물질 대학. 전혀 우리 학교 다닐 뭐를 아들은 좀 중학교나 보내고 고등학교나 보내고 우리 딸들은 초등학교 잘 나오면 초등학교 나온 거 그렇지 않으면 초등학교 중퇴. <laughs> 지독하다고 해녀들이 악중이라고 숨 어떡 하면은 뭐 숨이 갔다 왔다 할 거니까 해녀는 목숨을 걸고 하는 거니까 해녀가 힘들다는 그 밑에서 해녀가 악하다.
평생 그렇게 살아오셨네요.
예, 평생을. 그래서 아들들 뭐 전문대, 제주대
아들 내 며느리가
네 명 공부시키고.
곧 만띠 나백기 세상엔 틀어질 때 너서신데 이거 견조인 할망이 되시나. 처음 꽃 떨어질 땐 세상에 목숨 떨어질 땐 제일 어렸지만은 이조금 제일 나이만 한 늙은이가 됐다고. 참 세월이 무던이사.
나 없어.
안 좋아요?
소만 5천 원 벌었어요.
내일도 그럼 또 나오세요?
그렇죠. 내일도 오면 소만 5천 원, 소만 5천 원.
매일 가위만 들리면.
힘드신데 많이.
힘들다. 돈 버는 거지 힘 만들랑 돈 버는
물질 없을 때 좀 집에서 쉬셔야죠.
이거에 손에 쥔 게 있어. 이 손이더라도 마 요거 이거 돈 1,000원 주면은 할머니 하지만은 안 주면 요새 그렇잖아요. 이거 시대가 그런 시대.
시대가 그런 시대.
아 진짜 그건.